안녕하세요.
네.
안산의 용궁아씨입니다.
네, 선생님. 이번에 저희 질문은 꿈을 많이 꾼다고 하는데 그 중에서 무당이 되어야 할 꿈이 방울부채라고 많이 하잖아요.
음. 네.
근데 방울부채 말고도 아, 내가 이래가지고 신가물인가 기운이 센가 또는 이제 무당을 돼야 하는가 할 때 그런 꿈을 꿔가지고 막 사람들이 아 손님들이 상담하러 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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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럼 정말 꼭 방울부채를 들어야 되는 꿈을 꿔야지 무당이 되는 건가요?
아, 그거는 정말 무당 선생님들이 백 분이 계시면 백 분 다 다르게 말씀하실 거예요.
아,
방울하고 부채는 기본적인 소스처럼 가는 것이고, 뭐 방울 받을래, 부채도 그냥 주지 않고 받을래 말래 받을래 말래 여러 가지, 그러니까 밀당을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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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할머니들도 줬다가 뺏었다가 줬다가 뺏었다가 여러 가지를 하시는데, 어, 이런 꿈은 위험해, 이런 꿈은 조금 의심해 봐야 돼, 무당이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의심을 해봐야 돼 하는 것은, 첫 번째는 장구나 악기 같은, 악기 같은 내가 생판 장구를 해보지 않은 사람이고, 나는 꽹과리도 쳐본 적이 없고 징도 쳐본 적이 없는데 갑자기 나한테 이걸 줬다, 받았다 그러면 어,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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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아, 네,
아, 내가, 왜냐면 악기도, 악기도 신을 울리고 어, 내림을 할 때 가장 많이 쓰는 악기이기 때문에 꽹과리, 징, 장구 이런 거는 정말 그렇습니다.
네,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악기를 받았다 그러면 일 차적으로 어라를 하셔야 돼요.
네,
그 다음에 꿈에 항아리를 보든, 할머니가 나와서 항아리를 보든, 할머니가 항아리를 주셨든, 내가 그 항아리를 받았든, 여러 가지, 여러 가지로 항아리가 나온다.
음,
그럼 그것 또한 의심을 해보셔야 돼요.
아,
항아리도. 왜냐면 저희가 작두를 항아리, 그러니까 작두를 항아리를 두고 작, 작두를 이렇게 올려놓거든요.
네,
그리고 물동이를 저희가 탄다고 그러죠.
네,
내림굿을 할 때도 항아리를 써요. 그러니까 신의 기물로 항아리도 들어갑니다.
네,
그래서 항아리도 악기, 항아리.
네,
그 다음에 가장 또 의심해 봐야 하는 건 그분들의 모습으로 오시죠.
아,
장군님을 갑자기 봤다.
어,
색동저고리를 입은 갑자기 동자님을 봤다.
아,
어떤 여자아이가 한복을 입고 나한테 아장아장 걸어왔다.
아,
선녀님이 갑자기 나타나셨다.
네,
라든지 아예 모습으로 딱 보여주시면 이거는 어 거의 한 구십 퍼센트는 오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아,
그 다음으로 또 우리가 내림을 받기 전에 가장 많이 꾸는 게 하늘을 나르고 기적을 하고 갑자기 우주 폭파 같은 뭐 에스에프 같은 영화를 막 내가 붕붕 나르면서 막 새가 된 것처럼 나르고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이런 꿈을 계속 계속 꾸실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이 정도 꾸셨다 하면 신감은 한 칠십 퍼센트는 되시는 거예요.
아,
내가 내 꿈은 맞춘다. 내가 내 점 정도는 칠 줄 안다 하시는 분들은 오르내리는 하늘을 오르내리는 꿈을 계속 계속 꾸십니다.
음,
그래서 무당이 되시기 전에 하늘을 나는 꿈을 꿨다는 분들은 굉장히 많이 보게 돼요. 그러니까 그런 꿈도 아, 이 꿈에 하나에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그 다음으로 기도하는 꿈. 기도하는 꿈.
아.
내가 산을 간다든지 어디 앞에서 기도를 갑자기 하러 가겠대. 내가 무슨 행색을 하든 다 소용없어요. 갑자기 내가 산으로 걸어 올라가서 기도를 하겠대요. 나무 앞에서 기도를 하든 산 앞에서 기도를 하든 동상 앞에서 기도를 하든 갑자기 하지도 않는 행위를 하는 꿈을 꿨다. 그러면 아차 싶으신 거죠. 이제 그때 되면은 아, 어디를 가더라도 당신은 하셔야 돼요. 당신은 이게 무당으로 길을 가셔야 됩니다 하는 가장 음, 확고한 징표를 주셔요. 그렇게 내가 기도를 한다. 내가 남을 위해서 기도를 한다. 이런 걸로 주세요. 우리는 정말 단순하게 생각하시는 거지만 안 좋은 꿈이라고 생각하는 뭐 벼랑 끝에서 떨어지는 꿈이라든지 여러 뭐 키 크려고 그래 키 크려고 그래 하시는데 커서 키 클 수는 없잖아요. 내가 어, 성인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낭, 낭떨어지서 떨어지는 꿈을 꾼다. 내가 훅 떨어지는 꿈을 꾼다. 이것 또한 신의 길에 가는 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무당 선생님들이 무당이 되기 전에 정말 뭐 뭐 금은보화를 받았어요. 뭐 무슨 신령님의 무구를 받았어요. 여러 가지를 받았어요도 하지만 우리 일반인들일 때 가장 많이 꾸는 꿈들 중에서도 신이 돼야, 그러니까 무당이 돼야 되고 신을 모셔야 하고 내가 이 길로 가야 한다 할 때는 악기, 뭐, 뭐 방울부채는 당연한 거고, 뭐 연예인 꿈도 신령님의 모습으로 연예인도 너무 어머, 내가 이 연예인을 내가 꿈에서 봤어 이렇게 자랑하고 싶을 정도의 연예인을 꿈에서 보고 악수하고 안고 내가 이 사람과 너무 친해질 정도로 자주자주 보인다. 그러면 그 모습으로 신의 모습이 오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네.
우리 선생님 일 화부터 이야기해볼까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어, 마흔 살까지 무당이 돼야 되는 걸 몰랐지만 제가 하나의 의심도 없이 아, 해야 되는구나 라고 알았던 거는 저희 동자님이 짜잔 하고 나타나서 까르륵 하고 웃는데, 아, 아무것도 모르는 제가 보기에도 아, 이거는 무당이다.
응. 응. 아.
아, 나는 무당을 해야 되는구나 하고 알았어요. 하지만 그 전에 무당인지도 모르고 꿨던 꿈을 생각해 보면 할머니가 갑자기 나타나서 장구를 주시고 갑자기 내가 항아리를 보이고 그러면서 방울을 줄까 말까 줄까 말까 하시면서 이렇게 저한테 좀 간을 보듯 이렇게 줄까 말까 줄까 말까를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아.
그러면서 많이 꾸게 된 게 기도하는 꿈도 꾸고 사소하게 사소하게라도 그런 꿈을 꿨어요. 그러니까 일반인들 중에서 내가 일반인이고 나는 이런 거에 전혀 관련 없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하나하나 생각해 보시면 요로요로한 꿈들이 계속 계속 보이실 거예요. 한복 입으신 분들이 나타나시고.
음. 음.
근데 그 중에서도 무조건 다 백 퍼센트 무당이 돼야 되는 건 아니에요.
음.
왜냐면 내 조상님 중에서도 나 좀 알아줘, 나 좀 봐줘 하면서 오시는 꿈들도 있지만 꼭 그 중에서 굳이 굳이 부득불 부득불 내가 무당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꿈들 중에서는 확실하게 제가 느낄 수 있, 있게끔 오셔요.
음. 음.
너야, 너야 라고 딱 보여주십니다. 거의 반항할 수 없게끔 보여주세요.
나 같은 경우에는 언니 그 거의 시간 단위로 가위를 눌렸어.
음, 음, 음. 시간 단위로 가위도 눌리고, 저 같은 경우는 십 대 때 지금 생각해보면 좀 우스운 얘기인데 그때는 무당이 뭔지도 모르고 어 나는 귀신하고 귀신을 좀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
응.
나는 귀신을 내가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 내가 귀신하고 조금 귀신을 알아봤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을 했는데 스프링이 팅 소리가 날 정도로 침대를 꽉 눌리게 제가 가위를 눌렸었어요. 제 가슴이 이렇게 훅 들어가면서 스프링에서 팅 소리를 꿈에서도 들을 정도로 제가 꽉 눌리면서 가위에 눌리고 수십 번 가위가 눌렸어요. 그러니까는 그러면서 아, 내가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는 내가 몰랐구나. 내가 아무것도 모르고 정말 바보같이 아무것도 모르고 살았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꿈 같은 거는 특별히 꾸진 않았는데 한 내가 올해 마흔네 살이니까 한 십오 년 전?
음.
십오 년 전에 처음에 우울증이 생겼을 때 불면증 때문에 잠을 못 잤는데 그때 그렇게 쫓기는 꿈을 그렇게 꿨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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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쫓기죠.
몇 년 동안.
엄청 쫓기죠.
또 그러니까 똑같은 꿈을 몇 년 동안 그렇게 반복을 했어.
음.
지금 생각하니까 그게 그 꿈이었네.
쫓기는 꿈, 쫓기다가 넘어지는 꿈, 그러면서 이렇게 당황하면서 막 땀에 흠뻑 젖어서 깨고 가위 눌려서 깨고 무조건 의심해 보셔야 돼요.
응, 응. 그게 그, 지금 생각하니까 그게 그 꿈인가.
네, 의심해 보셔야 돼요.
응.
이게 신, 그러니까 우리가 신가물이 높으신 분들은 확실히 그런 꿈을 많이 꾸세요. 내가 이렇게, 어, 그분들한테 계속 뒤에 쫓기고 계속 그분들한테 시험당하는 꿈을 굉장히 많이 꿔요.
그때 한 몇 년, 한 사, 오 년 동안 그렇게 매일 똑같은 쫓기는 꿈을 꾸니까 아침에 맨날 피곤한 거예요.
아휴, 피곤하죠.
응. 맨날 달리기 한 꿈을 꾸니까 그게 일어나면 실제로 달리기를 한 것 같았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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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무당 선생님들 중에서도, 무당 되시는 분들 중에서도 저희가 지금 생각을 해보면 어, 쫓기는 꿈, 달리는 꿈, 잠 못 자는 불면증 꼭 수반돼요. 꼭 같이 가요. 내가 여러 가지 꿈들도 꾸지만 잠을 못 자고 내가 계속 밤에 하도 꿈을 꾸다 보니까 아침에 눈을 뜨더라도 나는 이게 작은 게 아니고 피곤하고 졸리고 하루 종일 일어날 수 없고 이 정도 되면 무당집에 안 오실 수가 없어요. 꼭 오셔야 됩니다. 이게 무당이 돼야 된다, 뭐가 아니다 이게 아니라 무당이 돼야 합니까? 내가 신가물이 높은 건가요? 이런, 이런 거에 대한 질문의 답을 얻으셔야 돼요. 그러지 않고서는 솔직히 일상생활이 힘드실 거예요. 일상생활이.
근데 나는 그때도 그거 자체를 몰랐으니까 어, 지금까지 미련하게 그냥 나는 우울증 치료만 하고 다녔고 또 심리 상담을 해보니까 현실 도피라고 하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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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심리 상담을 할 때 그랬기 때문에 난 그건 줄만 알았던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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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요, 무당 선생님들 중에 어, 내가 심리적으로 문제가 있으셔서 약을 드셔도 솔직히 효과는 없어요.
예, 그러니까 보통 우- 정말 우울증에 걸린 사람들 같으면 어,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치료가 되는데 나 같은 경우는 십 년, 십오 년 정도 치료를 했으니까 근데 정말 딱 무당이 되고 나서 바로 약을 끊었으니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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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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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십오 년 동안 밥을 안 먹었는데요. 밥을 안 먹고 초콜릿 먹었는데요. 뭐. 저는 제가 거식증인 줄 알았지만 거식증이 아니었다는.
안산 용궁아씨 선생님과 함께했습니다. 더 궁금한 꿈, 뭐 무당을 내가 무당이 돼야 할 꿈을 꾼 것 같아요.
음,
막 이런 질문이 필요하시면 정말 답을 원하시는 분들은 상담 진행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음, 음.
나 이때까지 본 무당 중에서 꿈 해몽 제일 잘해. <laughs> 안녕.
안녕.
어.